자, 저희가 또 이제 내맘대로기네스 바로 보시면 알겠지만 공깃돌 쌓기를 저희가 한번 도전해 보려고 왔습니다.
어쨌든 15개를 쌓는 게 중요한 거니까.
그러니까 우린 최초 최고.
그러니까
그래, 우리는 뭔가 좀 되게 솔직하고 약간 와, 진짜 저건 제대로 쌓았다가 아니라 그냥 쟤네 좀 애매한데 해도 우린 15개를 쌓으면 되는 거야.
그치.
한번 1차 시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준비
바로예요?
시작.
4층만 쌓아도 잘하는 건가요?
아니 원래
돌이 모양이 다 달라가지고.
6, 5, 4, 2, 1, 땡.
11요.
11?
오! 아, 야! 대박이다.
저는 고정관념을 깼습니다.
2차 시도 역시 다 같이 하는 게.
전략. 다 같이 하는 게 이길 것 같아.
먼저 바닥부터 골라야 돼.
바닥.
바닥부터.
바닥부터 골라.
여기.
네, 두 번째 시도입니다. 시작.
싸네.
야, 웃기면 안 돼, 웃기면 안 돼, 웃기면 안 돼.
아, 이거 아니야.
야!
이거 아니야?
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미안해.
오케이, 10개.
오, 오. 최유빈 1, 뭐, 아니, 최노아 1 버리는 거야?
8, 7, 6, 5, 4, 3, 2, 1, 땡.
와, 11개까지 세웠는데.
시작.
자.
저희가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30초 지나면은 말해주세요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너는 웃기는 거 안 돼?
건우는 응원하는 캐릭터야.
좋아, 좋아, 좋아.
온씨 분산 투자를 했죠?
나 3층 세웠어, 3층. 3층, 3층짜리. 야, 3층짜리 건물 하나.
몇 점입니까 지금?
하얀 걸로 잘.
40초 남았습니다.
야, 이거를 이제 내 미래 건물이라 생각하고 쌓아봐. 야, 5층이야, 나는. 와.
웃기지 마.
5층이면은 야, 돈 많이.
5층이면 5층이야. 야, 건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
그래. 땅이 있어.
그래.
올릴 수 있는 재료가 있어.
우리 팀 뭐야?
이게
가훈이 뭐야? 건물주가 되자.
자, 15초.
이거 뭔가 시작부터
난 사실 지하로 5층 붙어 있어.
케빈 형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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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5, 4, 3,
떨지 마 떨지 마 떨지 마.
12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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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개.
1, 땡!
13개!
13개!
13개.
13개.
진짜? 진짜 13개야?
개수해봐, 개수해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
야! 이렇게 했다. 이렇게 했다, 원아 나이스하다.
자랑스럽다.
네. 아, 당당하다.
멋있다.
저희 오늘 근데 와가지고 정말 최초와 최고의 역사를 많이.
타이틀 좀 많이 가져왔어요.
맞아. 좋아, 좋아, 좋아.
이왕 최초 세운 거 하나 더 해볼까요?
뭐요?
뭐야?
셔츠 단추 빨리 풀고 빨리 잠그기.
뭐 이거는 저 진짜 빨라요.
저 진짜 빨리.
단추 뜯어지면.
아, 근데 해보고 싶어.
아, 봐봐봐. <laughs> 차차차차 봐봐봐.
아! 저희 T1419가 또 최초와 최고의 아이콘 아니겠습니까?
그럼 한번 시도?
네.